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양에서 살고 계시는 이연님을 초대했습니다. 어서 오셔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우리 이연님께서 초대를 하니까 안 사람 동행해서 오고 싶다 그래서 기꺼이 그렇게 하시라고 했어요. 상을 보니까 어떠세요?
아, 제가 이런 대접을 받아도 되는 건가 이렇게요. 그냥 간단하게 그냥 식사만 하는 자리도 알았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너무 진짜 진수성찬으로 차려주셔갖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진짜.
사실은 이연님만을 위해서 오늘은 상이 차려진 건데 안 사람까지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오늘 준비를 했어요.
감사합니다.
예. 난 사실은 우리 이연님이 장가 안 간 줄 알았어요. <laughs> 결혼 안 하는 줄 알았어요. 진짜로. 근데 저번에 사무실 오셨을 때 결혼했다고 그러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
예, 아이까지 있는데요, 뭐.
그러니까 어떻게 선 봐서 하신 거예요? 아니면?
외삼촌이 계신 사무실에 계신 분이 베트남 이렇게 분이 계셔갖고 소개를 해서 그 와이프를 만나게 됐는데 이렇게 좀 장애를 이렇게 갖다 보니까 처음에 한국 사람이나 이런 한국에서 선을 보고 해도 처음에는 뭐 얘기를 나누고 통화를 하면은 흔쾌히 그냥 응원해주고 했는데 직접 보면은 좀 거부감을 많이 좀 느끼고 해서 좀 많이 상처도 좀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로 뭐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도 결혼하면은 이게 가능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그냥 여행 삼아서 한번 그냥 가보자.
막상 보면.
그냥 그 삼촌 소개지만 그래서 봤는데 또 저를 또 많이 위해도 주고 해서 좀 아, 이 사람이면 같이 살아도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또 많이 또 저를 생각도 많이 해주고 또 부모님도 많이 또 공경도 많이 해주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서 아, 평생을 같이 살아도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그러셨구나. 여기 초대 손님 중에 부부가 오신 분은 처음이에요.
네.
또 이제 2022년도잖아요.
네.
새해 밝았는데 두 분 이렇게 보니까 왠지 제가 올해 축복 잔뜩 받을 것 같아요. 진짜로.
잡수셔요.
네네.
네.
두 분이서 한 몇 년 정도 사신 거예요?
어, 지금 한국 온 지 4년 6개월 됐어요.
저
와, 제일 처음에는 한국말 이렇게 잘 하지 못하셨죠?
네, 제가 처음 한국 왔을 때 한국만 좀 조금 알아요.
조금 알아요?
<laughs> 네.
근데 말씀 잘 하시는데요? 와. 한국에서 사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웠어요?
네. 언어하고 한국 문화 좀 베트남 좀 다르게 좀 어려웠어요.
그랬구나.
네.
그래도 적응 빨리 하신 편이시죠?
네.
그러시구나. 우리 이연님은 너무 예쁜 색시 얻어서 너무 좋았을 것 같아. 그쵸? 한눈에 반하지 않았어요?
이뻤죠.
그쵸?
네.
그니까.
동남아 연인들이 많이 또 이쁘다고 하니까 또 내 사람이다.
아, 처음 보는 순간에 와, 천생연분이다. 이연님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셔요?
뭐 일단 제가 장애를 갖고 있어서 뭐 지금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뭐 일단은 아이가 있으니까 일단 아이들 잘 키우면서 일단 뭐 지금까지는 충실하게 그냥 가정에 충실하고 그냥 일단 사는 게 지금 뭐 꿈이라고 꿈이죠.
편안하게.
그죠?
아이들 잘 키우고, 그죠?
그렇죠.
가정이 늘 번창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물고기는 왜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?
저요?
궁금했어요.
많이 접해보질 못해 음식이라서. 그러니까 베트남 이런 남쪽이 아니고 북쪽 하노이 쪽이라서 그쪽은 물이 많이 없어서 생선이 많이 좀 접해야지 못한 곳이라서.
아, 그렇구나. 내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너무 많이 드셔서 그러나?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우리 이연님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다 한 적은 있었어요? 보시기에는 전혀 없을 것 같은데.
전 제가 12살 때 장애를 이렇게 입게 돼서 이제 모야모야라는 그 병으로 인해서 이제 장애를 입게 돼갖고, 그리고 초등학교는 어떻게 무난히 졸업을 하고 중학교 때 이제 많이 이렇게 생활을 하려고 이제 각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이제 같은 중학교로 모이다 보니까 저에 대해 잘 모르는 아이들이 좀 많아서 이제 좀 많이 좀 싸움도 많이 했고, 왜냐하면 그 어릴 때니까 이제 장애인이니까 이제 많이 좀 놀림도 많이 당해서 그래서 그런 좀 아픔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또 그런 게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 부모님이 또 많이 또 좀 그런 쪽을 또 많이 좀 바로 잡아 주셔갖고 이렇게 좀 성장을 했는데 일단은 학교를 다니는 게 좀 처음에 좀 많이 좀 힘들었는데 그걸 부모님 통해서 많이 좀 그 학업을 잘 마치고 이렇게 좀 사회생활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그쵸. 아, 그랬었구나. 지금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. 저 그 인쇄 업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쵸. 찾아 버려서 먹여 살리려니까 그쵸. 안 뛰면 안 되겠죠.
혼자였으면 뭐 그렇게 뭐 열심히 하겠지만 뭐 처하고 그리고 자식들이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먹고 살아야겠다는 그런 건 있죠.
그렇구나.
또 또 부모님도 계시고 하니까 어차피 또 본인도 나이 드시고 하면 또 왜냐하면 또 이렇게 힘드시면 또 저 또 장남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제가 또 도움도 드려야 되고 뭐 와이프도 어떻게 보면 그 타국에서 또 왔으니까 힘든 점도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제가 또 뒤에서 좀 많이 좀 도와줘야 되고 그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빠의 몫을 잘 해내야죠 이제.
그렇죠. 맞아요. 그래야죠. 아무튼 두 분이 아주 좋은 만남 같아요. 그리고 삶에서 또 혼자보다는 둘이가 훨씬 낫잖아요. 예, 그래서 아기 키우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
감사합니다.
네.